예, 돌팔입니다. 자, 1회도 리뷰할 거리가 더 많았는데 이제 2회를 벌써 해버린 바람에 제가 그리고 명절 때 이제 시간이 없어서 못하는 바람에 그래도 2회 방송했으니까 2회 거 파트 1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는 인쿠시가 넵쿠시라는 별명이 생겼거든요. 대답을 이제 넵넵넵넵 계속 잘해가지고. 그런데 서브 목적타를 때리는 것에 대한 지시는 인쿠시가 잘 수행을 했는데 넵쿠시가. 근데 3번 팁을 놓아서 연타를 때려라는 지시는 청개구리처럼 계속해서 안 듣다가 나중에는 또 이제 팁을 좀 잘 넣는 그런 장면이 이제 연출이 됐는데 왜 그랬는가 한번 뇌피셜을 섞어가지고, 예, 주로 이제 뒤에 청개구리 쪽은 제가 뇌피셜이 많이 들어가요. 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브 목적타 주로 이제 3세트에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3세트에 이게 조명이 돼서 그렇지 1세트부터 목적타를 잘 좀 했어요. 예, 했는데 한번 이제 보겠습니다. 자, 이제 중간에 회상 장면이 나와요. 플레이를 하다가 인쿠시가 이제 회상을 이렇게 하는데 매우 예능적인 참 그 연출이죠. 예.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느냐? 인쿠시가 강의를 들었던 이제 비디오 분석으로 이제 하잖아요. 그래서 킴 감독이 이제 영상을 보면서 이제 설명을 하고 지도를 하는 거를 회상을 하는 장면이야. 이게 되게 약간 그 우리가 슬램덩크를 보더라도 강백호가 이제 채치수가 틀렸어라는 그런 외침을 시합에 듣고 이제 리바운드 자리를 스크린 아웃이라는 것을 회상을 해내고 그런 기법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예, 킴 감독이 시합 때 쿠시야 1번으로 넣어 1번으로 넣어 이 말을 듣고 쿠시가 회상을 하는 겁니다. 예, 아, 요런 게 참 약간 픽션 같기도 한 그런 논픽션, 예, 영화적인 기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때 서브를 하는 사람, 상대방이 이렇게 서 있을 때 서브를 하는 사람은 운이 좋은 거다. 왜냐면은 서브 에이스를 노릴 수가 있다. 그리고 상대를 흔들 수가 있다. 운이 좋다. 이럽니다. 왜 운이 좋아? 그러니까 인쿠시가 오잉? 왜 운이 좋지? 이렇게 회상을 해요. 자, 요 상황이 뭐냐면은 1번 자리에 4번 선수라고 설명을 하죠. 자, 1번 자리가 여기인 거는 이제 많이들 아실 거예요. 그래서 1번 자리에 있는 사람이 이제 이다온입니다. 이다온. 예, 요 사람이 이다온이에요. 자, 그리고 지금 서브 리시브를 누가 받습니까? 가운데 리베로 정솔민이죠. 그 다음에 김윤하입니다. 자, 정솔민이 누구랑 교체됐다 그랬죠? 14번의 키 작은 아웃사이드 히터, 예, 천액이라든지 그런 공격 잘하는 그런 학생 전수민입니다. 그러니까 리시브를 받는 사람이 리베로인 정솔민은 당연히 받는 거고 그 외에 3명이 돌아가면서 받습니다. 이다온, 정솔민, 김윤하, 전수민이 벤치에 있고 아웃사이드 히터인 전수민 대신 정솔민이 들어와 있는 겁니다. 자, 원래는 아웃사이드 히터 2명이 받는 게 정석인데 전수민이 서브리시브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 가 있는 거예요. 전수민이 전위로 올라가면은 리베로가 다시 들어와야 되잖아요. 리베로랑 교대가 될 수 없잖아요. 그럼 전위로 올라가고 김윤하랑 교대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다온이 리시브 받는 일이 굉장히 많아요. 미들 브로커지만은 그 두 명보다는 잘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런데 자, 이상하잖아요. 그러면은 아웃사이드 히터인 김윤하나 전수민보다 이다온이 서브리시브 능력이 더 좋다는 얘기인데 이다온에게 목적타를 때리라고 킴 감독은 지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포인트도 많이 나고 리시브도 흔들 수 있을 것이다. 그럼 좀 이상하잖아요? 리베로를 제외하고는 셋 중에서 제일 잘한단 말입니다. 자, 그거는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이다온이 리시브를 그 셋 중에서 제일 잘하긴 하지만 그렇다고 프로 선수만큼 되게 잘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거를 좀 감안을 한 상태에서 작전을 짜는 건데 이때는 어떻게 되냐면은 보통 서브를, 자, 리시브를 근영여고가 받으니까 상대팀이 서브를 넣을 거 아니에요? 이 뒤에 팀. 지금 서버가 이쪽에 있습니다. 이쪽에서 서브를 넣는 사람도 있어요. 예, 근데 주로 이제 왼손잡이나 이제 문정원 이런 사람들 있죠. 근데 왼손잡이가 꼭 아니더라도 여기에서 넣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서브를 넣는데 그럼 어떻게 가죠? 요렇게 갈 수도 있고 누구를 노리냐에 따라 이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갈 수가 있어. 근데 제일 쉬운 거는 아무래도 이쪽으로 가는 게 쉽겠죠. 예, 이쪽으로 가면은 좀 오차에 따라서 아웃이 될 수도 있고 좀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예, 그런데 이쪽으로 때리면 오차가 좀 있더라도 좀 약간 예, 그리고 네트를 넘겨야 되기 때문에 이쪽을 때리면 거리가 짧아져서 좀 세게 때리면 아웃이 될, 아이고 아이고, 아, 저 엔드라인 아웃, 여기 서브 라인을 넘어갈 가능성이 있잖아요. 근데 이쪽은 기니까 조금 내가 힘을 세게 때렸더라도 아웃이 될 가능성이 조금, 이쪽이 좀 쉬워요. 서버가 서브를 넣기 쉬운 자리라는 의미도 있고, 자, 그리고 여기에 있을 때 이다온은 가만히 앉아 서서 이렇게 딱 받겠죠. 자, 그런데 지금 전위에 누가 있습니까? 반예빈 세터가 있죠. 세터가 있고 후위에 아퍼짓인 유다은이 있습니다. 17번. 그리고 1번 오은채 드래프트 됐죠. 자, 오은채가 미들 브로커인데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아포짓 역할을 겸한다 그랬죠. 그래서 지금은 후위에 이게 프로들하고 좀 다른데 이 고등학교만 제가 근영여고만 설명드리면은 후위에 아포짓인 유다은이 있을 때 원래는 프로라면은 이 유다은이 이쪽으로 가서 라이트 백 어택을 준비해야 됩니다. 오른쪽으로 가서. 그런데 그냥 파이프를 준비해요. 중앙 파이프. 그리고 세터인 반예빈이 가운데로 가고 이제 김윤하는 이제 지금 전위인 거예요. 전위로 이렇게 가가지고 레프트 공격을 준비하고 오은채가 middle blocker지만 오른쪽으로 다다다 달려가서 오른쪽 opposite 역할을 하는 겁니다. 오른쪽에서 퀵 오픈이나 오픈을 준비하는 거예요. 큰 공격을 준비하는 겁니다. 이렇게 스위치가 돼버리는 겁니다. 약간 예, 이런 전법을 근영여고는 많이 쓰거든요. 오은채가 공격력이 있고 왼손잡이다 보니까 예, 라이트에서 opposite 역할을 많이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반예빈이 이쪽으로 쫙 달려가고 달려가고, 그죠? 예, 오은채가 이쪽으로 다다다다다 달려갑니다. 근데 공은 이렇게 오죠. 이렇게 와. 그러니까 이게 시야를 가리는 겁니다. 이 두 사람이. 예, 오은채가 이쪽으로 다다다 달려가고 반예빈이 다다다 달려오니까, 원래는 이제 세터가 가운데 있으면은 토스하기 편하니까 처음부터 가운데 있으면 되는데, 그러면은 처음부터 스크린을 시야를 가려버리게 돼요. 그러니까 약간 비켜있다가 상대가 서브를 넣으면은 다다다 달려가는 겁니다. 그래도 약간은 앞에서 알짱알짱거리니까 세터가 이다온은 시야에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또 오은채가 이쪽으로 다다다 달려가니까 공이 이때쯤 날라올 때쯤에는 두 사람이 좀 여기서 알짱알짱 거리게 돼 있는 거예요. 오은채가 이쪽으로 오고 오은채가 이쪽으로 오고 반예빈이 이쪽으로 가고, 그래서 이쪽을 목적타로 때리는 것이 서버 측에서는 유리한 점이 많습니다. 근데 물론 여기에 서 있는 사람이 리베로라든가 아니면은 프로 선수 중에 리시브를 좀 잘하는 선수라면은 영향이 크지 않죠. 그렇지만은 아직은 아무리 리시브를 잘한다 한들 고등학생이고 제가 1학년으로 추정된다 그랬죠. 경험이 적기 때문에 앞에서 시야를 왔다 갔다 하면은 우리 경상도 말로 분다운 상황이라고 합니다. 분답다. 앞에서 분답게 왔다 갔다 알짱알짱거리면은 리시브가 흔들릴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포인트 파티, 서브 포인트 파티, 서브 에이스가 많이 나온다. 그래서 인쿠시에게 말합니다. 인쿠시 내일 걸리면 알지? 인쿠시가 로테이션상 저때 서브를 넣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거를 이제 미리 미리 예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내일 걸리면 알지? 그래서 인쿠시에게 당부를 하는 장면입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돼요? 이게 지금 3세트의 회상 장면이 나왔는데 뭐 계속 그렇게 넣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2세트랑 이렇게 보시면, 자, 저쪽으로 넣죠? 흔들립니다. 흔들려. 예. 지금은 인쿠시가 정확히 넣진 않았는데 리베로인 정솔민하고 이다운 사이에 어떻게 들어가게 돼서 더 잘 흔들리게 됐어요. 예. 자, 그런데 상대방 동선이 어떻죠? 자, 보면은 동선부터 제가 상대 그거부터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인쿠시가 이쪽에서 서브를 넣거든요. 이쪽에서 서브를 넣을 때 이다운이 여기에 있습니다. 예상대로 1번 자리에 있었던 거죠. 근데 아까 보셨던 그 전날 비디오 미팅에서 봤을 때랑 더 운이 좋은 게 뭐냐면은 후위의 세터인 반예은이 있습니다. 아까 전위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다다다 달려가야 돼. 그러니까 바로 옆에서 더 분다워지죠, 이다운은. 그리고 여기 전위의 오은채랑 이제 아퍼짓인 유다은이 있습니다. 이 둘 중에 한 명이 이쪽으로 다다다 달려가게 돼요. 여기 상황에 따라서 근영여고는 아퍼짓 역할을 둘 중에 한 명이 번갈아 가면서 수행을 하기 때문에, 예, 어쨌거나 이 끝에 있던 사람 중에 한 명이, 유다은이나 오은채 중에 한 명이 다다다다다다 달려가고 다다다다다 달려가고, 그리고 <laughs> 반예빈이 다다다다다 달려가니까 더욱더 분다워지는 상황이 연출되게 된 거예요. 자, 지금은 오은채가 다다다 달려가죠.
오은채가 지금 공이 여기 있는데 오은채가 다다다 달려가고 반예은이 이렇게 다다다 달려갑니다. 그러니까 이 스크린이 돼가지고 지금 여기 있는 이다온과 이제 정솔민도 영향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근데 또 절묘하게 이 두 사람 사이로 가기 때문에 겹치게 됩니다. 두 사람의 리시브가 겹치게 돼. 동작이. 그러니까 이게 2단 연결을 지금 오은채가 이쪽으로 다다다 달려와 가지고 밖으로 빠지니까 이다온이 그러니까 좀 빠릿빠릿해요. 예, 바로 달려와서 세터인 반예빈에게 맡겨두지 않고 이렇게 자기가 달려가서 이렇게 올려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부정확하게 되죠. 자, 그 다음 2세트인데, 자, 인쿠시가 또 서브를 넣습니다. 자, 딱 해서 이번에는 유다은이 달려가죠. 유다은이 아포짓 역할을 수행해서 다다다 달려갑니다. 그리고 반예빈이 여기서 달려가. 예, 그러니까 이제 시야가 가리는 거죠. 이번에는 정확하게 이다온에게 갔습니다. 흔들리죠. 흔들립니다. 시야가 흔들렸기 때문에 이번에는 반예은이 가가지고 언더토스로, 예, 다다다 달려가서 안정적으로 못하고 리시브가 부정확했기 때문에 2m 정도를 달려가서 언더토스로 올려놓습니다. 그러니까 부정확한 모습. 자, 다음은 또 서브를 넣죠. 이것도 2세트입니다. 자, 이번에는 오은채가 달려가고 반예은이 달려가고, 그러니까 또 목적타가 이다온에게 갑니다. 흔들립니다. 시야가 가렸기 때문에. 예. 자, 그러니까 이렇게 실수하는 장면. 그리고 이거는 회상 이후에, 에서 회상 장면 이후에 들어갔던 거는 서브 범실을 해요. <laughs> 서브 범실을 해가지고, 예, 지금 보니까, 예, 그 회상 장면 이후에 범실한 게 맞네요. 그러니까 조금 이게 극적이 되려면은 요게, 요 장면에서 이걸 넣으면 안 되고요. 아까 제가 2세트에 인쿠시의 서브가 좀 잘 들어가는 장면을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그때 그 회상 장면을 1회 때, 1회 방송 때 넣었으면은 조금 더 극적이고 재밌지 않았을까 하는 좀 아쉬움이 듭니다. 자, 이게 나중에 성공을 안 하나? 자, 없었던 것 같고요. 자, 어쨌거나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서브에 있어서는 그 2회 장면에서는 서브 범실을 했지만은 1회에는 정확한 서브, 이 다운을 목적타로 하라는 그런 킴 감독의 서브 지시를 잘 수행을 했단 말입니다. 자, 근데 이걸 보세요. 우리가 이번에 많이 집중이 되었던 장면, 자, 그 팁을 넣으라는 거 있잖아요. 팁. 예? 3번에 연타를 넣어라. 왜냐면은 수비가 강타를 수비하기 위해서 후방으로 많이 가 있었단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3번으로 이렇게 들어가라라고 이제 판때기로 이렇게 지시를 하는데, 그래서 연타를 이런 식으로 넣어라. 페인트 팁. 왜냐면은 전방 수비를 안 하고 후방 수비, 강타에 대비한 후방 수비를 하니까 여기에서 팁으로 살짝 평 넣으면은 이길 수가 있을 것이다. 점수를 넣을 수가 있을 것이다. 라는 설명이 친절하게 나왔죠, 방송에서. 자, 그래서 이게 자리가 이겁니다. 여기 이렇게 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서브 넣는 사람의 순서, 이제 1, 2, 3, 4, 5, 6. 왜냐면은 로테이션이 사람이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요 사람이 다음, 이 사람이 사이드 아웃이 돌아가가지고 다음 서브 차례가 되면 여기에 있던 사람이 내려와서 서브를 넣는다는 겁니다. 여기 있던 사람이 이쪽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그 순서대로 1, 2, 3, 4, 5, 6번 이렇게 명칭이 이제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배구 팬들은 이제 익숙한 포지션 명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청개구리처럼 청개구리 넵쿠시라고 제가 썸네일에 아마 써놨었던 건데, 아, 청개구리 넵쿠시. 자, 여기서 이나연이 준단 말이야. 후방 수비를 하고 있죠. 후방 수비를 이렇게 하고 있어. 예. 그래서 비어있는 데에 톡 치면은 못 올 것이다. 자, 그렇게 지시를 했죠. 지시를 했는데 여기다가 때립니다. 여기다가. 근데 또 실수를 했죠. 너무 세게 때려가지고. 자, 약간 제가 보기엔 이쪽을 겨냥한 것 같은데 이제 빗나가서 이쪽으로 갔습니다. 분명히
3번 쪽, 3번 쪽, 3번 쪽.
네네 이렇게 했는데 강타를 때리고 있어요. <laughs> 킴 감독의 이제 매우 당황해하는 표정. 인쿠시 다 나가 있다니까. 나가 있다라는 것은 바깥쪽에 가깝다는 거죠. 바깥에 수비수들이 바깥으로 나가 있다. 넵. 3번 놓으라고. 넵.
어디 놓으라 그랬어? 3번이요. 놓으라고.
어디 놓으라 그래서 3번이요. 분명히 3번이라고 말을 합니다. 자기 입으로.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의사소통 문제를 부각하기 위해서 제작진이 몽골에서 오셨던 인쿠시라고 합니다. 이렇게 코믹하게 집어넣었어요, 지금. 그러니까 한국말이 좀 서툴다는 것을 표현한 거죠. 3번 넣어도 돼. 넵. 자, 또 강타.
나가 있다고.
나가 있다고, 나가 있다고. 그리고 다음 공격.
나가 있다고.
또 강타.
야, 인쿠시.
또 실패. 팀 넣으라고 3번 자리. 의사소통 문제. 자, 어쨌거나 계속 말을 안 듣는 거야. 그죠? 그러다가 이제 한 중반쯤 가서 여기 넣어도 돼. 넵쿠시가 약간 알 수 없는 표정을 짓더니 문명화가 때려 이러는데 드디어 팁 공격, 연타 공격을 넣습니다. 자, 연타 공격을 넣어서 성공을 해요. 요 3번 자리에. 드디어. 그죠? 근데 여기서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이제 추측입니다만 뇌피셜인데, 아, 근데 확실치 않아요. 추측이지만 반반이에요, 저도. 자, 문명화가 킴 감독은 살살 놓으라 그러는데 세게 놓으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인쿠시 공격 직전에 때려라고 말하죠. 이게 그러면은 킴 감독의 지시에 반해서 문명화가 내 말대로 해라라고 한 거라고 보이진 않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게 연기예요. 예, 때려라고 해야 상대방 학생들이, 근영여고 학생들이 때리는 거에 좀 집중을 할 거 아닙니까? 예, 문명화가 연기력이 대단해요. 굉장히 또 크게 때려라고 했죠. 예, 그러니까 여기에서 코트에서 말하는 거는 저 바로 앞에 전위에 있는 근영여고 선수들이 이 말을 다 듣잖아. 그러니까 일부러 걸려도 때려, 강력하게 때려라고 이렇게 말을 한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거는 뭐 추측이고요. 자, 근데 어쨌거나 지금은 자, 지시를 말해서 이제 잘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성공을 하죠. 팁 공격. 자, 요때도 3번으로 팁을 공격해서 성공을 합니다. 자, 그래가지고 그리고 22대 24가 됐어요. 근데 이제는 팁을 계속 넣으니까 팁에 대한 공격을 준비를 합니다. 3번 자리 수비를 준비를 해요. 근영여고에서. 그런데 이번에도 팁을 놨는데, 그래서 진수민이 3번을 막으려고 이쪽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게 3번이거든요. 근데 허를 찔러서 오, 2번으로 넣어버린 거야. 예. 야, 응용까지 했어요. 자, 야, 잘했다. 아니, 그럼 의문이 듭니다. 왜 이렇게 시키는 대로 잘하고 응용까지, 팁 공격 응용까지 잘하는 인쿠시가 왜 앞에 3세트 초반에는 그렇게 청개구리처럼 계속 강타를 때렸을까? 좀 이해가 안 되잖아요? 고집이 있었나? 자기는 강타는 강타에 자신이 있으니까 세계적인 선수 출신인 월드킴 감독이 3번 팁으로 3번 연타로 때리라 그래도 자기는 자신이 있으니까 강타로 때리겠다. 그러다가 계속해서 안 먹히니까 자존심을 버리고 나중에 말을 들은 걸까요? 나중에서야 뉘우치고. 이제 이것도 저의 추측입니다만, 저의 뇌피셜입니다만은 저거인 것 같습니다. 못 알아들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자, 그 몽고 사람들이 외국어를 잘하는 걸로 좀 유명합니다. 예, 유명한 게 왜냐면 몽골 말이 발음이 굉장히 어렵고 굉장히 복잡하고 희한한 발음이 다 있기 때문에 웬만한 외국어의 발음이 잘한대요. 일본 사람 같은 경우는 한국말을 하면 받침 같은 거에 있어서 되게 좀 어려움을 겪지 않습니까? 근데 몽골 사람들은 한국말을 발음을 되게 잘해요. 그런데 그게 있습니다. 이게 물론 발음을 잘하면은 언어에 대한 이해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내용도 잘하고 hearing도 잘하고 speaking도 잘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아무리 그래도 이제 그 한국말을 잘 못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한국말을 잘 못해도 얼마 배우지 얼마 안 돼서 얼마 잘 못해도 발음이 정확하단 말이에요. 발음을 제일 잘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해를 좀 받은 케이스 같아요. 그러니까 인쿠시가 한국말을 할 때 굉장히 한국 발음과 유사하게 잘하거든요. 넵넵넵도 잘하고 한국말을 듣는 것도 잘하는 걸로 오해를 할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잘 못 들은 것 같습니다. 이해를 듣는 거는 잘 들었는데 문맥을 이해를 잘 못했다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제가 그래서 그게 아까 서브 강의로 돌아가서 인쿠시에게 목적타 서브에 대해서 강의를 이렇게 좀 집중적으로 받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원더독스는 좀 독특한 네이밍법이 있어요. 우리가 로테이션, 지금 보시는 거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로테이션상 1, 2, 3, 4, 5, 6 통용되는 요 자리입니다. 3번 자리에 팁을 넣으라는 것도 요 로테이션 번호로 지정을 한 것이고요. 의사소통을 한 것이고. 그런데 이제 문명화의 서브에 대한 것을 1회에서 많이 다뤘지 않습니까? 그때 목적타가 서브 넣을 때는 여기가 3번이에요. 예. 그래서 1번, 2번, 3번 뭐 이런 식으로 넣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이거를 원래 배구팀이 이런 식으로 서브 넣을 때는 1, 2, 3번 서브 목적타의 번호가 이렇게 그거랑 로테이션 서브 번호랑 다른 건지 아니면 원더독스에서만 이렇게 다르게 하기로 약속을 한 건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들어본 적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런데 서브에 대해서 할 작전 지시를 할 때는 3번이 여기다라고 얘기가 돼 있던 겁니다. 근데 그러니까 좀 몽골 출신인 인쿠시 입장에서는 헷갈릴 수 있다는 겁니다. 예. 아, 3번 자리로 넣으라는 게 여기로 넣으라는 건가라고 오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서브 넣을 때 지시를 많이 했잖아요. 서브 넣을 때 1번 자리 여기로 넣어라 라고 했듯이, 그렇다면 아, 1번은 여기고 2번 여기고 3번은 여기고 이렇게 혼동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강타를 여기가 로테이션 상으로는 3, 4, 5, 6, 5번 자리입니다. 5번 로테이션 상으로. 근데 서버 목적타상으로는 3번 자리인데 그거를 오해를 하고 로테이션 3번 자리로 넣어야 되는데 서브 목적타 3번 자리로 계속 강타로 인쿠시가 이렇게 때린 게 아닌가 라고 제가 생각이 돼요. 그거를 맨 처음에 윤영인한테 지시를 할 때가 있거든요.
3번 자리, 3번 자리.
윤영인한테 이렇게 판때기를 보여주면서, 근데 이 판때기는 윤영인만 본 거예요.
이해했어?
예. 윤영인한테 설명을 하는데 그거를 살짝 들었지만 인쿠시가
알겠지?
뭔 소리인지 몰라요 지금. 3번? 3번. 이때 윤영인에게 보여주는 판때기의 이 손 모양을 인쿠시도 봤더라면, 윤영인 이쪽에 있단 말입니다. 이쪽에 있으니까 여기로 보니까 인쿠시는 또 저쪽 멀리 있잖아요. 여기서 먼 자리에 있단 말입니다. 감독보다. 그러니까 이걸 봤다면은 처음부터 말을 잘 들었을 텐데 이 3번을 요 3번이라고 오해를 한 거죠, 인쿠시가. 예, 그렇게 저는 추측을 합니다. 그런데 그러면 이러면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못 알아들었으면은 우리 군대에서 못 알아들었을 때 못 알아들었는데 그냥 알아들었다고 하고 그냥 막 하다가 사고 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잘 못 들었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라고 하잖아. 그런 것처럼 그냥 냅쿠시를 하지 말고 못 알아들었습니다 감독님이라고 얘기하면 되잖아.
<laughs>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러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제 몽골에서 타국 땅으로 와가지고 굉장히 을의 위치에 있단 말입니다. 지금 프로도 못 갔잖아요. 귀화도 못하고 실업도 못 갔단 말입니다. 그래서 남들 가기 싫어하는 대학교, 이 배구, 여자 배구계에서는 대학교로 가기 싫어해요. 예, 이도저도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말끝마다 못 알아듣는다라고 감독님에게 얘기를 해보세요. 그랬다가 밉보일 수 있단 말입니다. 예, 근데 킴 감독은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킴 감독은 그런 사람이 아니지만 이제 다른 감독들에게 뭐 좀 그렇게 밉보였을 수가 있을 거란 말입니다. 자, 차라리 킴 감독은 의사소통을 적극적으로 해서 물어보는 거를 중요한데 인쿠시가 그거를 잘 못해요. 그거를 잘 못하는 것도 이제 인쿠시의 잘못은 아니죠. 그 외국인으로서의 어쩔 수 없는 그런 한계다 보니까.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3세트 이 초반에 청개구리 기간 이때는 못 알아들었지만 그냥 자기가 그냥 3번으로, 예, 정솔민이 그냥 다 받아내죠. 그냥 3번으로 치니까. 예, 3번에는 또 정솔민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안 통한단 말입니다. 예. 그러니까 요 서브 3번, 서브 3번. 그러니까 이 로테이션 3번. 여기로 놔야 되는데 모르고 한 거예요. 그러다가 중간에 이제 작전 타임도 하고 하면서 아마 물어봤던 것 같아요. 물어봤던지 아니면은 눈치로, 말하는 거를 눈치로 작전판 같은 걸로 지시를 한다든가 이럴 때 도해로 봤든지 그랬던 것 같아요. 인쿠시가. 그 다음에는 중간부터는 그 말의 뜻을 이해를 하고 정말 빈자리에 팁자리에 이렇게 넣었던 거죠. 이렇게. 그런데 이제 인쿠시가 통장과의 시합, 기업은행과의 시합에서 거기에서도 이제 의사소통이 좀 안 되는 그런 장면이 있었는데 그거는 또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다루기로 하고, 요거 청개구리 넵쿠시가 이제 말을 잘 못 알아듣고 알아듣는 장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한다. 뇌피셜로 생각을 한다는 것을 중심으로 리뷰를 좀 해봤습니다. 예. 서울에서 제가 다시 고향에서 내려와서 저희 집으로 왔기 때문에 오늘 내일 뭐 수요일 목요일은 조금 리뷰 영상을 좀 집중적으로 제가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다음 주부터 10월 15일부터 어르신 백신 기간이라 가지고 굉장히 그 손님이 많이 와가지고 제가 바쁘고, 그리고 10월 11월에 제가 참여하는 행사, 진행하는 행사 이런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예, 막 그러니까 사회를 보는 경우도 있고 가서 뭐 좀 액티브하게 뭔가를 또 분위기 띄워야 되는 뭐 망년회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데서 그런 거 또는 회의 이런 것도 제가 많이 잡혀 있어요. 그래서 요때가 사실은 10월부터 배구가 많이 시작하고 영상을 만들어야 될 일이 많은데 오히려 그때 다른 일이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다음 주부터는 조금 못 올릴 공산이 좀 크지 않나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배구일타 돌팔이 뇌피셜 홈리스 가왕이었습니다.